세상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고 합니다. 하지만 우리는 세상을 새로운 가치로 바꿀 수 있다고 믿습니다. 우리는 세상 속 공간 이야기에 관심이 많고 그 공간 속 사람 이야기에 주목합니다. 사람들은 자연을 담은 공간을, 안전을 담은 공간을, 행복을 담은 공간을 좋아합니다. 중요한 건 바로 공간이 주는 가치와 경험입니다. 그래서 우리의 고민은 언제나 당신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. 기존의 틀을 뛰어넘는 새로운 생각과 우리가 발휘하는 모든 경쟁력의 원천이 되는 것. 이제는 절대 가치가 된 벽산 정신입니다. 당신과 미래를 잇고 당신과 자연을 잇는 일. 그 안에서 올바른 답을 찾는 우리의 진심. 그것이 바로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. 새로운 상상, 새로운 미래. 벽산.